자, 안녕하세요. 이제 범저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범저가 위엄을 넘어뜨리다. 이제 열매가 너무 많으면 가지가 부러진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기 본문에 나오는 열전 범저 채택에 나오는 말인데요. 이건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열매가 너무 많이 있으면 가지가 부러지듯이 이제 그 위엄이, 위엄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위엄이 정복하는 데마다 자기 영토를 늘려가고 왕보다 더 큰 위세를 가지고 있고 또 왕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던 당대 최고 권력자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왕의 역할을 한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커다란 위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범저에 의해서 위엄이 넘어지게 되는, 그리고 그가 쫓겨나는 그런 장면을 이제 우리가 곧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 범저가 이제 어느 정도 왕하고 친해진 다음에 이제 눈치를 봐서 왕에게 또 유세를 합니다. 유세를 하는데 진나라에는 태후, 양후, 화양군, 고릉군, 경양군. 여기서 화양군, 고릉군, 경양군은 이제 동생들입니다. 이제 진소왕의 동생들인데 이들이 양후와 더불어서 또 태후와 이제 모후인 태후와 더불어서 이제 왕의 버금가는 권력들을 그렇게 휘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진나라에는 태후와 양후, 화양군, 고릉군, 경양군이 있을 뿐이지, 그런 말을 들었을 뿐이지 나는 왕에 대해서 별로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내가 위나라에 있을 때 왕은 그렇게 내가 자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왕은 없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진나라에는 모든 고급 벼슬아치들부터 왕, 왕에 있는 좌우 신하들에게까지 양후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없습니다. 왕은 완전히 이제 이 조정에서 고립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진소왕에게 이제 결정적인 한 방을 먹이죠. 한 방을 이제 찔러댑니다. 제가 염려하는 바는 만대 뒤에 진나라를 다스릴 사람이 왕의 자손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봐서는 지금 언제든지 양후가 맘만 먹으면 왕의 동생들이나 또는 그 누구라도 이제 왕을 바꿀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양후의 위세가 대단합니다. 임금께서 여기서 결정을 안 하시면, 여기서 저들을 내치기 결정을 안 하시면 당신이 쫓겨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위협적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기 열전에는 아주 간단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간단하게 태후를 폐하고 양후, 고릉군 등을 함곡관 밖으로 내쫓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제 내막을 보면 치열한 권력 다툼이 있었겠죠. 치열한 권력 다툼 어, 통해서 또 그리고 이제 보면은 나중에 보면 이제 그 양후가 어떤 여러 가지 좀 실패한 것도 다 드러나거든요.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양후가 이제 함곡관 밖으로 쫓겨납니다. 드디어 쫓겨납니다. 그러니까 진나라에 드디어 이제 척신 세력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거죠. 진나라를 확 숨통조이게 했던 그 기려지신의 나라가 외부에서 인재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있었던 그 양후를 폐하게 되고, 이제 드디어 조금은 숨통을 터지게 되고 왕의 권력이 좀 커지게 되면서 이제 비로소 이제 이때부터 비로소 이제 그 원교 근공의 그 효력이 발휘되기 시작을 하게 되고 진나라가 다시 다시 활기를 얻어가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위염이 나갈 때 위염이 가지고 있던 함곡관 내 집에서 가지고 있었던 재산이 얼마나 많았냐면 수레 천대과 천대로 보물과 진귀한 물품이 왕실보다 더 많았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양후의 위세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죠. 나중에 이제 양후는 쫓겨나가지고 자기 쫓겨난 곳 함곡관 밖에서 죽는데요. 나중에 이 재산은 다 몰수합니다. 양후의 통, 봉, 봉토하고 모든 것을 다 국가로 귀속을 시킵니다. 자, 이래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수십 년을 한 시대를 풍미를 했던 그런 양후가 몰락하게 되고요. 드디어 본격적으로 범저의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범저를, 범저는 진소왕의 최측근이 되었고, 진소왕의 입장에서는 정말 알턴이 빠진 것 같은 그런 실질적인 자기가 이제 왕노릇을 할 수 있는 그런 왕으로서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범저를 응읍에 봉하여서, 봉한다라는 것은 이제 제후로 봉한다 이러죠. 땅을 주면서 땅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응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양후, 양후는 당연히 양땅이겠고요. 응후라고 부릅니다. 진, 이때가 진소왕 사십일 년입니다. 진소왕은 약 오십 년 넘게 사니까 이제 약 이제 진소왕이 물러날 때쯤 돼서 약 십오 년 정도가 남아 있다고 보면 진소왕의 마지막을, 마지막 통치 기간을 보좌했던 사람이 바로 범저가 되는 셈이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어 이제 그 재밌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동안 이제 범저를 괴롭혀온 모든 사람들 통, 사람들을 복수해야 되겠죠. 또 은혜를 갚아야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 톨의 은혜, 한 푼의 원한도 갚는다. 철저하게 복수하는 이제 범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그 이 중국은 관시라는 것이, 관시라는 것이 꽉 지배를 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도 그 드라마를, 중국 드라마, 중국 영화를 하나 봤더니 그것도 역시 성격이 똑같습니다. 중국 그 영화의 대부분은 뭐냐면 협객 마인드입니다. 그러니까 나라나 정부나 어디서 어 그들을 보호해주고 법과 제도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그런 모습보다는 나라가 지켜주지 못하고 늘 정치는 불안정하니까 백성들은 누군가 협객이 나타나가지고 협객이 지켜주는 스토리. 이게 사실은 중국 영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중국 영화를 가만히 되돌아보면 중국 영화의 대부분을 지배하는 주된 모티브거든요. 주된 모티브거든요. 오늘도 제가 잠깐 드라마를 보는 중국 영화를 봤는데 중국 영화에서 역시 무술 잘하는 협객이 홍콩을 배경으로 해서 협객이 나와가지고 의로운 행동을 해서 질서를 되찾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중국에는 지배하고 있는 것이 협객 마인드, 협객 마인드라는 건 이제 관시가 중요하고 자기 내 집단 내에서 집단 내에서 어 이제 자기들의 서로 관계, 그리고 자기들의 집단 내에서 자기들을 보호해주는 관계가 자기들을 보호해주지 국가나 이런 것들이 자기를 보호해주지 못하거든요. 국가가 보호해주지 못하니까 중국 사람들에게 대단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당한 것만큼 누군가에게 복수를 해준다. 이것은 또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복수도 법이라든지 합리적인 과정을 통해서 질서를 통해서 법, 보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개인적인 복수가 되는 거죠. 이 복수를 중국 사람들이 통쾌하게 생각하는, 복수극이 나올 때 통쾌하게 생각하는 그 중국 사람들의 심리 가운데는 굉장히 삶에 대한 불안함이 깔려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라와 국가는 늘 많이 변하고 통치자들은 늘 자기 편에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자기들이 받는 것은, 자기들이, 자기들이 지배를 받는 것은 늘 그런 불안정한 현실, 또 지켜주지 못하는 권력, 그리고 권력에 아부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 그런 것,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들의 관시, 자신들의 관계망 속에서 있을 때 비로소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 복수도 우리가 중국 그 어, 이야기 가운데 이런 사기열전의 오자서의 그 복수극도 그렇잖아요. 오자서도 철저하게 개인적인 복수거든요. 심, 심지어는 개인의 복수를 위해서 국가를 이용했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도 범수도 역시 철저하게 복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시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관계가 지배하는 사고방식을 가진 그런 중국 사람들에게 있어서 복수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통쾌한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복수도 역시 법과 제도보다는 개인의 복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개인의 권력을 가졌을 때 드디어 이제 복수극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누군가가 출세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자기가 그런 관계가 형성되지 못했을 때, 관계로부터 혜택을 느끼지 못했을 때 받았던 서름과 고통을 되갚아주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스토리의 마무리가 되는 거죠. 역시 범저도 그 범주 아래 있습니다. 이런 중국적인 스토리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게 전혀 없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이, 이 모티브가 중국처럼 그렇게 강하지는 않거든요, 우리나라는. 자, 이제 수고를 여러분이 기억하실 겁니다. 이 수고가 이제 제나라에 가서 같이 갔다가 이 수고가 이제 그 이제 제나라 제나라 사람이 제나라에서 이 범저를 범저에게 선물을 준 거를 봐서 스파이라고 이제 고자질을 해가지고 범저를 고통스럽게 했거든요. 굉장히 고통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범저가 어, 권력을 잡은 후에, 실세가 된 후에 이제 위나라와 한나라와 위나라를 공격한다는 그런 소식을 이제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위나라 입장에서는 급하게 이제 이 수고를 사신으로 보낸 거죠. 말씀드렸던 대로 이 수고는 꽤 유명한 유세가입니다. 꽤 유명한 유세가이기 때문에 이 수고를 진으로 보내서 자기 위나라를 치는 것을 좀 막아보려고 그런 속셈으로 이제 왕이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수고의 모습을 누가 알아봤냐면 먼저 범저가 알아본 거죠. 만약에 이 수고가 이제 누군가와 얘기를 해서 자기네 나라를, 자기네 나라를 조금 공격하는 것을 막아야 된다면 그 주로 대화 상대가 바로 누구냐면 이 범저인 거거든요. 그래서 범저가 수고가 온 것을 알고요. 이제 수고가 머무는 숙소에 일부러 허름한, 이제 허름한 복장을 하고 수고를 찾아갑니다. 수고를 찾아가, 수고를, 수고가 보니까, 어이구, 이거 자기가 알던 사람이거든요. 그래 물어보면 아직까지 그 수고, 모습을 보니까 모습이 허름해요. 아, 여기 진나라까지 와서 뭐, 뭐 하시는가 그랬더니, 아, 예, 저는 고생고생 하다가 겨우 이 진나라에 살아서 와가지고 여기서 나무 밑에 이제 집산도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이 하도 이제 애처로우니까, 애처로우니까 이 수고가 다행스럽게, 수고 입장에서는 되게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수고가 자기가 입고 있던 허름한 옷을 한 벌을 줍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은 수고가 죽을 거를 살아나게 되는데요. 자, 그때 이제 뭐 이제 에, 아마 그 오면서 수고의 마차가 부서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수고가, 아, 내가 이제 재상인 장록 선생이잖아요. 장록을 만나야 되는데 범저가 장록이라고 이름을 바쳤, 이제 바꿨으니까 그래서 내가 장록, 이 나라의 제, 진나라의 재상인 장록을 만나야 되는데 당신이 나를 좀 만나게 해줄 수 있겠냐고. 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유, 그럼요. 제가 장록의 집에, 재상 장록의 집에 종으로 있습니다. 종으로 있습니다. 그렇게. 아유, 잘 됐다고. 그럼 마차를 나에게 구해줄 수 있겠냐고. 그래서 이, 이 이제 범저가 마차까지 준비를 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수고를 이제 그 범저의 집 앞에, 장록의 집 앞에 딱 데려다 둡니다. 그리고 잠깐만 기다리시라고. 제가 들어가서 재상께 당신이 왔다고 얘기를 하겠다고. 그런데 들어간, 한참 돼서 들어갔는데도 나오질 않습니다. 나오질 않아가지고 또 다른 종한테 수고가 물어봅니다. 아니, 방금 들어간 그 사람이 지금 장록, 범, 장록을 이 나라의 제사, 진나라의 재상의 장록을 나에게 만, 만나게 해주겠다고 그러는데 왜 들어가서 나오질 않는지 모르겠다고. 어? 그러니까 거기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장록이요. 어? 이 나라의 재상인 바로 그 사람이 장록이요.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래가지고 이 수고가 이제 어떻게 그 범저한테 들어가냐면 그 길로 들어갔을 때 그냥 못 들어가고요. 무릎으로 기어가지고 들어갑니다. 무릎으로 기어가지고 이, 이러면 안 되거든요. 한 나라에 적어도 유세객이 다른 나라에 들어가서 이렇게 비굴한 모습으로 간다는 건 좀, 어, 너무, 너무 이제 유세객답지 못한 그런 얘기, 그런 모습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무릎으로 빡빡 기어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온갖 비굴한 언사로 쏟아냅니다. 자, 저는 당신께서 당신의 힘으로 이처럼 출세하리라고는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저는 다시는, 그러면서 이제 다시는 천하의 일과 어, 천하의 글을 읽지도 않고 다시는 천하의 일을 관여하지도 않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저의 죄는 솥에 삶, 삼겨 죽어도 마땅하지만 은혜를 베푸셔서 북쪽에 오랑캐라, 오랑캐에 사는 땅으로라도 거기라도 저를 귀양이라도 줬사오니 저를 그쪽으로라도 보내주십시오. 정말 비굴한 모습으로 이제 엎드리는 거죠. 부디 선생께서 죽이든 살리든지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내 죄가 얼마, 얼마나 되는지 아느냐? 그, 자, 범저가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제 머리카락을 모두 뽑아 속죄해도 오히려 부족합니다. 내가 너를 지금 죽여도 내가 분이 풀리지 않겠지만 네가 나를 아까 만났을 때 그래도 옛정을 생각해서 네가 나에게 낡은 옷이라도 한 벌 준 것 때문에 내가 너를 죽이진 않겠다. 죽이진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수고는 이제 한숨을 쉬었겠죠. 그리고 나서 연회를 베풀어 줍니다. 연회를 베풀어 주는데 연회를 베풀어도 그냥, 그냥 연회를 베푸는 게 아니라, 자, 이 두 사람을 여기 보면 이마에 먹물을 새겨놓은 두 사람 사이에서 끼워 넣습니다. 끼워 넣고 모든 이제 연회를 베풀어 놓고 모든 사람들이 다 연회에 참석한 사람들이 위에 있는데 그 사람은 그 거기 밑으로 내려, 밑에 부분 내려와 있게 하고요. 먹물을 옆에 이제 머리에 박은 사람 두 사람이니까 어떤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요? 죄인들인 거죠. 죄인들을 옆에 두고 너는 죄인이라 이 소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상징적인 의미죠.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말구유에다가 먹이를 먹을 거를 줍니다. 너는 거기서 먹어라. 그리고 네 죄를 철저하게 알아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얘기하고, 자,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위제, 고자질했던 사람이죠. 위제를 나를 위해서 위나라 왕에게 당장 위제의 목을 가져오게 해라. 그렇지 않으면 나는 곧 대량을, 위나라의 수도인 대량을 도륙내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무시무시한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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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은 이제 겨우, 겨우 살아났어요. 겨우 살아나가지고 자기는 이제, 이제 나라로 갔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위제가 어디로 도망가요? 위나라 사람이에요. 위나라 사람인데 이 위제가 조나라 평원군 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이 평원군 하면은 우리가 이제 전국 사공자 중에서 어, 그래도 조나라에, 조나라에서 선비, 아주 고결한 품격을 가지고 있고 자기한테 온 사람들을 절대 거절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고 보호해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제가 조나라 평원군 집에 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보니까 이제 요, 요 부분은 이제 도망을 갔어요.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에 요건 조금 더 이어집니다. 은혜를 갚는데요. 또 누구 이제 이번에는 은혜를 갚아야 되겠죠. 자기에게 찾아온 수고는 철저하게 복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은혜를, 은혜를 베풀어야 되죠. 그래서 왕계를요, 하동 태수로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상계를 하지 않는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동 지방이거든요. 그러면 황하 동쪽이에요. 황하 동쪽을 이제 정복한 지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거기는 왕의 직할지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직할지에 태수로 보내가지고요. 이제 구 년제잖아요. 태수로 보내가지고 삼 년 동안 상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삼 년 동안에 그곳에서 받은 모든 세금은 다 누구 거냐면 왕의 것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왕계는 이제 사람 하나를 잘 보고 알아보고 진나라 왕에게 연소왕에게 소, 진소왕에게 소개시켜준 그것 때문에 왕계는 이제 벼락출세를 한 거죠. 또 벼락출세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때 정안평이 또 장군으로 추천이 됩니다. 이 장군으로 추천이 되는데 이 사람도 갑자기 이제 이 한 사람 하나를 잘 보고 그 사람이 죽을 고비를 넘겼을 때, 죽을 고비에 처했을 때 그 사람을 구해준 이유로 진나라에, 그것도 대진, 진국의 장군으로 추천이 돼가지고 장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에 보면 이제 열전에 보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기 집의 예물을 풀어가지고 예전에 곤궁할 때 은혜를 베풀어준 자들에게나 자들에게 하나하나 보답을 했다. 그리고 단 한 끼의 식사라도 대접받준 자에게, 대접해준 자에게는 반드시 이를 갚았고 눈을 한번 흘길 정도로 사소한 원한에는 반드시 보복을 했다. 아주 철저하게 이제 은혜를 갚, 갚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자, 아직도 원수를 갚아야 되는 한 사람이 남아있죠. 위제. 근데 이 위제는 누가 친히 나서냐면 이제 왕이, 진소왕이 친히 나섭니다. 왜냐하면 이제 진소왕에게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 어떤 존재인지를 여기서 이제 보게 되는데요. 정말 자기의 모든 그런 이제 왕이지만 왕답게 살 수 없었던 수십 년 동안에, 어렸을 때부터 수십 년 동안에 그 한을 풀어준 사람이 이제 바로 이 범저거든요. 그러니까 이 진소왕이 직접 나섭니다. 그래서 평원군을 부릅니다. 평원군을 불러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부릅니다. 과인이 지고지, 어, 지고한 의리를 지녔다고 들었어. 당신이 아주 대단한 의리를 지닌 사람이라고 들었어. 그래서 당신과 신분을 뛰어넘어서 사귀고 싶으니 당신이 과인에게 들러주면 과인이 한 열흘 동안 당신과 함께 술을 마시고 멋진 연애를 즐기고 싶소. 우리 친분을 쌓읍시다라고 진소왕이 그렇게 연, 연통을 넣어요. 진소왕, 당대의 진소왕 하면 진나라의 이 왕의 명령을 거스를 사람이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평원군이 부랴부랴 진나라로 들어왔습니다. 진나라에 들어오니까 그제서야 이제 이 진소왕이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옛날에 주나라 문왕은 여상을 얻고 태공이라 하였고, 그러니까 여상이라는 거는 이제 강태공이에요. 근데 강태공이라는 말은 강태공, 이게 굉장히 존칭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의 여, 강태공의 다른 말이 태공망이거든요. 태공망, 여상, 이거 부르는 것은 당신은 우리 할아버지가 그렇게 기다렸던 바로 그 인재요 라고 그런 의미에서 할아버지가 기다렸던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 부르는 겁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만큼 강태공을 존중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제환공. 제환공은 관중을 얻어서 중부라고 삼았거든요. 자, 그렇듯이 범군 또한 과인에게 숙부 같은 존재예요. 숙부라고 합니다. 숙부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범군의 원수가 당신 집에 있으니 원컨대 사람을 보내 그 머리를 갖다 주도록 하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을 함곡관 밖으로 절대 내보내지 않을 것이오. 그러니까 이 평원군이 또 이 사람이 그 마, 만만하게 그걸 들어줄 사람은 아니거든요. 또 이, 이 사공자 그러면 의리에 죽고 의리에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래서 여기서도 중국 특유의 관시적인 그런 마인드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는 사람을 사귈 때, 사람을 사귈 때, 벗을 사귈 때 정말 친밀한 어, 서로의 마음을 인간과 인간이 만나서 그 친밀감을 즐기기 위해서 법을, 벗을 사귀는 건데, 여기는 벗을 사귀는 의미가 달라요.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벗을 사귀는 것은 천한 몸이 되었을 때 도움받으려는 생각 때문이고, 또 부유할 때 벗을 사귀는 것은 가난해졌을 때 도움을 받으려는 생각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걸 오늘 우리가 그냥 우리 인간관계 그냥 얘기를 한다면 사람들이 어우 저 속물, 어? 저 인간관계를 어떻게 그렇게 이타, 계산적으로 사귀는가. 만약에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우린 당연히 그 사람 멀리 해야 되죠. 그런데 이것도 역시 중국적인 독특한 협객과 독특한 이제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 관계망을 형성해야 됐던 중국 특유의 사고방식의 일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위제는 제 벗입니다. 제 집에 있다 하더라도 내놓을 수 없습니다만은 지금은 제 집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평원군이 거절을 하죠. 거절을 하니까 이 진소왕이 평원군을 묶어둔 채 이제 어, 위나라 왕에게, 조나라죠. 조나라 왕에게, 조나라 효성왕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이제, 이제 왕의 아우인 거죠. 형한테 편지를 보내요. 그래서 왕의 아우는 진나라에 있어 범군의 원수 위제가 평원군 집에 있으니 왕께서 빨리 사람을 보내서 그의 목을 진나라로 가져오게 하시오. 그렇지 않으면 나는 군사를 일으켜가지고 조나라를 치고 어? 형의 아우도, 왕의 아우도 함곡관 밖으로 내보내지 않겠소라고 위협을 합니다. 어이, 그러니까 평원군이 거기 잡혀 있으니까 이 진소왕이, 아, 저, 저, 효성왕이 할 수 없이 이제 평원군 집에 포위를 합니다. 이 이제 위제를 잡아내기 위해서. 근데 그때 마침 이제 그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인해 가지고 이 위제가 도망을 가요. 이제 어디로 도망가냐면, 어디로 도망가냐면 신릉군에게 갑니다. 신릉군에게 가는데, 신릉군 또 이제 이 사람도 의리하면 난 말 그대로 우리가 협객의 원조라고 볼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신릉군이 이 사람이 딱 오니까 조금 망설여요. 조금 망설이고, 아, 이 사람을 좀 받아야 되나 안 받아야 되나 이제 고민이 되겠죠, 당연히. 만약에 위나라에 이 사람을 받아, 받게 되면 위나라가 또 이제 위급한 상황이 닥칠 테니까. 그래서 신릉군이 갔다가 조금 주저거리는 것 같으니까 위저가, 위제가 이제 나는 피할 데도 없다. 그러면서 스스로 자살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위제의 목이 범저 앞으로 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범저가 자신이 받았던 모든 원수를 다 갚고 또 은혜 또한 다 갚는 그런 장면이 이제 여기까지가 장면이 마무리가 되죠. 그러면서 이제 범저의 스토리가, 스토리 한 축이 끝납니다. 그래서 그의 개인적인 복수를 모두 마치고 개인적인 은혜 갚을 사람을 모두 갚는 장면이 여기까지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